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한 건 뭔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?
어, 오늘은 애니메이션 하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
음, 그러면 오늘 만든 애니메, 교재 스토리를 만든 애니메이션 내용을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여기.
설명해 줄 수 있어요? 설,
어, 줄거리, 줄거리는 헐크가 도주를 했는데 아이들을 한 명씩 차례대로 처리를 하였어요. 그래가지고 살아남은 어벤져스는 아이언맨과 캡틴밖에 안 살아남았는데, 그리고, 그리고 결국 둘, 셋이 만나가지고 결국 싸우게 되어서 싸우게 되었다. 그래가지고 어벤져스는 나 살아남은 아이언맨과 캡틴이 이겨서 헐크는 다시 순순히 감방에 들어가였다. 됐어요.
좀, 약, 읽어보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?
좀 어색한 것 같아요.
맞죠? 어색한 것 같죠? 그럼 그 어색한 부분을 그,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을 수 있을까? 생각해 봐야겠죠?
좀 더 이, 좀 더 이어지는 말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맞죠? 그거를 같이 집에서 고민해보고 남은 시간도, 남은 시간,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만들었던 내용 한번 같이 공유해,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원래 한 거랑 좀 다르긴 다른데 그래도.
음. 설명 한번 해줄래요?
어, 얘는 감옥에서 이제 곧 있으면 도주라는 장면, 도주라는 장면이에요.
어, 어, 헐크가 감옥에서 도망치는 장면을 표현한 거군요. 음, 그러면 남은 시간도 지금 스토리가 어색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같이 좀 더 보완해서 오늘 이번 주 과제인 애니메이션 만들기, 어? 만들 때 좀 더 스토리를 보완해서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.
네.
안녕.
네.
스프라이트가 여러 개가 있으면 서로.